아유, 맞습니다. 저기 그 면으로 돈 버신 분 있잖아요. 신타 저기 조치원에 둘이 하는데 이제 사모님은 서빙이 없죠? 솔직히 다 셀프니까 거기 예 설거지만. 음. 예, 그러니까 저녁에는 딸내미가 가끔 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 둘이 하는데 예, 그러니까 거기가 지금 엄청 커졌잖아요. 거기 이제 키오스크로 다 하기 때문에 그리고 셀프예요. 그 우리 그 고속도로 휴게소처럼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사람이 필요가 없는 거야. 아, 30명이 오든 20명이 오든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. 그냥 거기다 내놓기만 하면 알아서 가져가고 저 퇴식구에다 갖다 놓고 그 그러다 보니까 아우 돈을 이제 긁어 담는 거죠. 따지고 보면은 거기가 일단
잠시 후 유턴입니다.
참 그런 걸 또 많이 보게 되네요. 저도 이렇게 아이고 네. 아, 예, 예, 예. 그렇죠. 그 메뉴가 너무 많어. <laughs> 근데 거기는 이제 갈비탕에 또 빠져갖고요. <laughs> 거기 인생 갈비탕이라고 갈비탕을 또 예? 갈비탕에 빠져서 음. 아, 예. 음. 아, 그렇죠. 예. 맞습니다. 예. 맞습니다. 야, 청주요? 어, 예. 아, 그럼요. 야, 이 사이즈가 다른데요. 어, 음. 이게 자꾸 써야 돈이 경제가 살아나는데, 아, 자꾸, 엄청 많죠. 예, 엄청 많죠.
와, 나 이 양반들도 미치겠네.
약 1km 앞 시속 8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예. 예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예. 그렇죠. 맞습니다. 와, 그러네요, 목사님. 참, 저도 많이 배우네요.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. 그렇죠.
약 500m.